모든 출발은 학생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용기 있는 시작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윤석열 탄핵과 김건희 특검, 그것을 이루기 위해 국회에 국민으로서 당당히 명령하기 위해 이곳에 왔습니다. 윤석열도 윤석열이지만 요즘 김건희 너무 꼴보기 싫지 않습니까? 한낱 민간인인 김건희가 공천에 개입을 하다니요.
요즘 저는 윤석열도 윤석열이지만 김건희가 더 짜증납니다. 자기가 뭐라도 된 양 행동하고 있습니다. 너무 꼴보기 싫지 않습니까?
이런 짓만 안 하시면 불법 집회가 없습니다. 이러니까 구호를 외치는 거예요, 저희가. 사실 그 현장에서 저희는 어떤 시위와 집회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개인 카메라로 촬영하거나 채증을 하는, 불법 채증을 하는 시도들이 발견이 되어서, 두 번째는 이제 실제 그 방한용품 자체가 신고를 했어야 하는데 왜 신고되지 않았냐는 말에는 국회가 탄핵소추안을 발의해서 실제 행동에 나서게 해야겠다. 될 때까지.
학생들의 시위를 응원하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도 최대한 응원하겠습니다.